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십이 년도 하반기에 출제되었던 문제에 대해서, 어, 기출문제에 대해서 한번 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비상대비에 관한 법령이죠. 근본 비상대비에 관한 법령은, 어, 기존의 문제보다 좀 쉬운, 쉽게 나왔었죠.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 칠월 오일부로 비상대비에 관한 법령이 많은 부분이 변경됐던 부분들이 문제에 다 나왔었죠. 그래서 한번 문제를 보면서 어떤 흐름으로 비상대비에 관한 법령이 바뀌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일 번 문제입니다. 근본의 비상대비에 관한 법령 중에, 어, 계획에 관한 파트가 두 문제가 나왔어요. 어, 근래에 이렇게 두 문제 나온 적이 거의 없었는데요. 어, 독특하게 이번에만 또 변경된 부분이 있다 보니까 이제 두 문제가 나왔던 거로 저는 추측을 합니다. 어, 문제를 한번 볼게요. 비상대비에 관한 법령상 비상대비 업무에 관한 기본 지침의 기본 지침의 수립에 대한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르면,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항상 푸실 때 헷갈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핵심 키워드를 밑줄을 그으시고요. 그 다음에 옳지 않은 것은 X, 옳은 것을 골라라는 동그라미로 해서, 어, 나중에, 어, 여기서 헷갈려가지고 다시 한번 풀어야 될 경우가 있을 때 헷갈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런 조치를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보셔야 될 게 일 번 여기를 봤다고 하면 다음에는 보기를 보는 거예요. 여기에 과연 답이 몇 개씩 있는지를 확인하는 절차를 가져야 되겠습니다. 어, 이거 같은 경우는 두 개씩 있다 보니까 이런 경우는 두 개만 알면, 이런 경우는 두 개만 내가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문제를 풀 수 있는 아주 쉬운 문제가 되, 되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보시면 어느 하나를 풀게 되면 당연히 답이 두 가지로 나뉘어지겠죠. 한번 볼게요. 기역. 국무총리는 이 년마다 비상대비에 관한 기본 지침을 작성해야 한다. 예, 오 년마다 작성을 하죠. 그래서 X니까 기역이 있어야 되겠죠. 그러면 기역이 없는 삼 번하고 사 번은 아예 빠지게 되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 리을은 당연히 오가 되는 거고요. 나머지 디귿, 니귿 중에 여러분들이 명확하게만 하나만 알면 답을 풀 수 있다.
그러면 한번 볼게요. 니은, 기본 지침에는 비상사태에 대비한 효율적 대응 전략뿐만 아니라 자원소요량의 산정 기준에 관한 사항도 포함된다. 여러분들이 공부를 좀 하셨다면 이 내용도 어, 포함사항, 기본 지침의 포함사항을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구분할 줄 알아야 되죠. 그 다음에 비상대비에 관한 법령 같은 경우는 집행계획에 또 포함사항이 나와 있죠. 그래서 기본계획은 없다, 포함사항이 안 나와 있다. 그걸 잘 구별해서 보셔야 되고요. 그래서 이게 공부를 조금 하신 분들은 오라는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오면 이게 아니죠. 그럼 답은 이 번이 될 거예요. 그럼 사실은 제가 두 문제, 어, 두 개의 지문을 보고 답을 구했죠. 어, 근데 우리가 공부하는 측면에서 어떤 게 틀리고 어떤 게 맞는지 한번 볼게요. 디귿, 국무총리가 작성한 기본 지침은 대통령 승인을 받죠. 모든 비상계획, 모든 비상계획 대비 책임기관장에게 통보하는 게 아니고 누구한테만 통보를 해요? 관계 중앙행정기관장에게만 통보하죠. 왜? 기본 지침을 작성을 했으니까 관련된 사람에게만 딱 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요 통보하는 내용들도 잘 아셔야 된다. 한꺼번에 비상대비 책임기관이라고 하면 어, 우리 비상대비 관한 법령에서 새로 정의가 됐죠. 그래서 어디 어디예요? 예, 중앙행정기관과 시도지사, 옛날엔 등, 등이죠. 지금도 등, 등이란 표현 쓰죠. 그 다음에 시군 구청장도, 구청장도 포함이 되고요. 그 다음에 행정시까지 포함이 되죠. 여기까지가 현재 비상대비 책임기관으로 정의를 새롭게 했죠. 그래서 요, 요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구별을 하실 줄 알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어떤 거는 시군구청장에게 임, 어, 비상대비 책임에 관한 을 일부 부여했지만 자원관리에 대해서는 또 시군구청장에게 임무를 부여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 구별해서 보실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 어, 리을 같은 경우는 국무총리의 비상대비 여건에 중대한 변화가 생기면 새로운 지침을 수립할 필요가 있을 경우에는 어, 오 년이죠. 이게 오 년마다 기간이 지나지 않아도 기본 지침을 다시 수립할 수 있다. 어, 사실은 이게 바뀐 지 그렇게 오래 안 됐는데 어, 우리가 원래 정권, 정권이 오 년 단위로 바뀌는데 우리가 아픈 경험이 있죠. 그래서 탄핵이라는, 대통령 탄핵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오 년을 다 못 채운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정권 바뀔 때 이런 기본 지침이 반영이 안 되는 부분이 생기다 보니까 이렇게, 어, 예외 조항을 줘서, 어, 어떤 변경사항이 있으면 바꿀 수 있다. 기본 지침이 오 년마다가 아니라 그 전에도 바꿀 수 있다라는 것을 놓은 거죠. 그래서 답은 이 번이고요.
어, 또 이제 비상대비 거죠. 비상대비 계획, 옳지 않은 것. 옳지 않은 것 같은 경우는 한 개만 찾으면 되겠죠. 그래서 딱 보시고 눈에 여러분들이 공부를 좀 많이 하셨다고 하면 어, 틀린 게 딱 눈에 보이셔야 돼요. 쭉 보다. 일 번. 중앙행정기관장은 기본지침과 인력자원, 물적자원의 변동사항들을 고려해서, 고려해서 기본 계획안을 작성하죠. 작성해서 행안부 장관의 협의를 거쳐야죠. 왜 거쳐야 돼요? 이 자원을 배분을 받아야 되잖아요. 자원이 한정되어 있으니까 행안부 장관이 자원을 조정을 해줘야 되겠죠. 거쳐서 국무총리에 제출해야죠. 국무총리는 중앙행정기관장이 제출한 기본계획안을 종합해서 기본계획을 작성해서 국무회의 심의 거쳐 대통령 승인을 받는다. 어, 예, 우리 기본계획 작성하는 절차죠. 기본적인 절차 내용을 적었죠. 맞는 표현이고요. 국무총리는 확정된 기본계획을 지체 없이 중앙행정기관장에게 통보하고 국회에 통고한다. 예, 편, 통보랑 통고 정확해야 돼요. 그래서 왜 중앙행정기관장에게는 통보해줘야 돼요? 예, 집행계획 작성하라고. 기본계획 작성했으니까 집행계획 작성해. 이렇게 해가지고 내려주는 거죠. 물론 국무총리가 실제적으로는 안 하죠. 행, 행안부 장관이 실제 하지만 어, 모든 기본계획에 여러분들 국무총리가 작성하는 걸로 돼 있어요. 민방위도 그렇고 재난관리 기본계획도 그렇죠. 다 국무총리가 개입을 합니다. 계획 같은 경우는요. 그러면 답이 여러분들에게 맞는 표현이면 당연히 사 번일 텐데 뭐가 틀렸을까요? 중앙행정기관장이 국무총리에게 기본계획 중 경미한 사항을 변경하는 요청을 하, 하겠죠. 자기 파트 분야는 기본계획 중에 경미한 사항을 변경할 수 있겠죠. 국무총리에게 기본계획안을 작성했으니까 미리 행안부 장관의 협의를 거쳐야 되겠죠. 예, 기본계획은 누구 계획이에요? 예, 국무총리의 계획이잖아요. 근데 국무총리의 계획이 변경된 사항이 경미한 사항이라도 행안부 장관은 협의를 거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행안부 장관과 협의를 거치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답은 사 번이고요. 어, 그러면 우리 비상대비에 관한 법령 중에 계획 같은 경우 우리 비상대비에 관한 법령도 있고요. 민방위에 대한 계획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우리 재난법에 대한 기본 계획, 어, 계획도 있죠. 그래서 각각이 어떤 특성에 의해서 작성되고 작성되는 절차들이 어떻게 흐름이 다른가 이런 것들을 잘 보셔야 돼요. 비상대비에 관한 법령 같은 경우는 흐름이 이런 거예요. 기본계획은 안을 작성하면 통보를 해줘요. 그러면 얘는 작성을 해서 여기에 승인 절차를 받죠. 또 집행계획 작성하면 다시 통보를 해줘요. 그러면 여기는 역시 승인을 받아요.
또 여기서 작성하면, 시행계획을 작성하면 어, 통보를 해줘요. 여기 다 통보해주죠. 통보. 그러면 여기도 다시 승인을 받는 절차가 돼 있죠. 그래서 비상대비에 관한 법령의 계획 같은 경우는 통보해주고 승인받고, 통보해주고 승인받고, 통보해주고 승인받고 이런 절차가 되고요. 그 과정 중에 어떤 거는 통보를 하는 게 있고 어떤 거는 통보를 안 해주는 데가 있고요. 그리고 경미한 사항이 어떤 것이 변경이 되, 되었는가에 따라서 그 절차들이 달라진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보셨, 보셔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이 경미한 사항이 변경할 경우와 일반적으로 변경한 사항이 어떻게 다른지 여러분들 잘 공부를 하셔야 돼요. 이번, 이번 문제 나온 것 중은 여기죠. 여기 중앙행정기관장이 요청해서 국무총리가 경미한 사항을 변경하는 거죠. 그때는 심의와 승인은 안 하지만 미리 행안부 장관에 협의를 하고 변경 후에는 지체 없이 승인권자인 대통령에게 보고하는 절차를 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들, 어, 이런 부분들이 그 법령상으로는 눈에 잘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각 케이스별로 공부를, 어, 이런 경우는 이렇게 되는구나 하는 것을 같이 공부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삼 번 문제입니다. 어, 비축에 관한 내용이죠. 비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것도 틀린 거 하나 찾아야 되고, 여기가 이번에 나온 게 원래 업체 비축 같은 경우 대통령 승인을 받았는데요. 이게 국무총리 승인으로 변경이 됐어요. 일원화됐어요. 그래서 이번에 문제가 나온 거죠. 아, 한번 볼게요. 일 번 자원관리 주관기관의 장은 비축된 물체의 비축 및 관리 시태에 대해 확인 점검할 수 있죠. 확인 점검 결과 보완이 필요한 사항에 대해서 그 요구를 결과를 확인할 수 없어요? 요구할 수 있어요. 요구할 수 있습니다. 이거 벌써 일 번부터 틀렸네요. 이 번 자원관리 주관기관장은 효율적인 비상대비를 위하여 필요하다고 인정하면 비상대비 물자의 소유자에게 자체 부담 능력을 고려해서 국무총리 승인을 받아 삼 개월 범위에 필요한 물자를 비축하게 할 수 있죠. 이게 업체 비축이죠. 그래서 업체 비축 같은 경우 국무총리 승인으로 바뀌었다. 기존에는 대통령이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문제가 출제가 된 거죠. 그리고 삼 번 자원관리 주관기관장은 품격수대관, 품격수대관에 대해서 국무총리에게 보고해야죠. 보고해야 됩니다.
자원관리 주관기관장은 비축한 물자의 개발 사유 등의 사유로 비축 목적이 적합하지 않으면 비축을 해제할 수 있죠. 비축을 해제하고 대체 지정을 해야 한다. 대체 지정 해야 한다는 편이 없어요. 이런 편이 없습니다. 이런 것 유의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법령을 보실 때 꼼꼼하게 보셔야 되고 어, 앞에 나왔던 내용들하고 비교를 항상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변경된 사항이 요 부분이었죠. 요 부분이었는데 어, 정부가 아, 여기죠. 여기 삼 개월 여기가 변경된 건데 이런 어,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때 그냥 법령 문구로 보시면 이런 전체적인 흐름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요. 전체적인 정리가 필요하시고요. 그에 따라서 심도 있게 여러분들이 앞에 뒤에 문구들을 다 곱씹어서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은 어, 되게 쉬운 문제가 나왔죠. 비상대비 업무 담당을 두어야 되는 기관이 해당되지 않는 것은, 예, 우리 현재까지는 우리 어디 어디 하고 있어요? 중앙행정기관, 중국헌법에 중국헌법에 행정을 사무하는 곳, 중앙행정기관, 뭐 지방 중에는 어디 있어요? 시도지사까지만 돼 있죠. 시도지사, 시도, 그 다음에 시도의 교육감만 지금 현재 돼 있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시도 여기 아니고 다 여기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시군구는 아직도 안 돼 있죠. 지금 현재 시군구의 비상계획관, 비상대비 업무 담당자를 두어야 해야죠. 지금 업무가 잘 안 되거든요, 시군구가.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입법은 돼 있는데 지금 계류가 돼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우리 비상대비 책임기관으로서 지금 현재 시군구를 비상대비 책임기관으로 지정을 해놨는데, 어, 자원관리는 지금 시군구의 임무를 제외시켜줬어요. 단지 계획하고 나머지 부분만, 계획하는 부분만 지금 현재 담당을 하고 있고요. 그 외에 훈련 관련된 부분만 지금 담당을 하고 있다. 그래서 사실은 자원관리까지 포함해서 시군구 비상대비 업무 담당자가 두어서 좀 전문가들이 좀 해야 될 필요성이 많이 대두가 되고 있죠. 현재까지는 시군구는 해당이 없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비상대비 자원관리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모두 골라 옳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한번 이제 여러분들이 어, 출제자의 의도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기역, 디귿, 리을, 디귿, 리을. 여기 디귿, 리을 있죠? 여기 기역, 리을 있으니까 여기 기역, 리을 있죠. 그러면 사실은 어, 니을이 많이 있으니까 니을은 거의 맞는다고 봐야, 어, 틀린다고 봐야 되겠죠. 이렇게. 그리고 기역이나 디귿을 풀어보면 답이 좀 나, 구분이 되겠죠. 기역 한번 볼게요. 군수는 시군구, 시군구는 인력자원의 물적자원에 대한 효율적인 계획의 수립과 준비를 시행을 위하여 필요하다고 인정하면 소속 공무원에게 소속 공무원에게 인력자원 및 물적자원 실태를 파악하기 위한 조사를 할 수 있다. 우리 자원관리 같은 경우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자원, 자원의 관리하는 거에서 비상대비 책임기간 중에 시군구는 제외시킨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기역이 시군구는 이 자원조사도 안 하겠죠? 이 자, 자원을 관리하지 않으니까 시군구는 현재는 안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기역이 맞는 거죠. 그럼 기역이 다 들어가죠. 또 보시면 기역이 세 개나 있죠? 그럼 기역도 X라는 걸 여러분들 유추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다음으로 기역이 없는 거 지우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게 삼 번은 아니고, 다음에 디귿을 한번 풀어볼게요. 국무총리는 행안부 장관이 비상대비, 비상사태 대비를 위하여 필요하다고 인정한 중점관리 업체를 비상대비 업무 담당자 대상 업체로 지정할 수 있다. 이 중점관리 업체 지정할 때 여러분들 그 행안부 장관이 필요하다고 한, 한데도 할 수 있죠. 물론 중점관리 업체가 할 수 있지만 여기도 가능해요. 그래서 중점관리, 어, 국무총리 같은 경우는 이런 중점관리 업체 중에서 비상대비 업무 담당자를 두는 업체를 지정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게 동그라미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디귿이 있으면 안 되는 거고요. 그럼 답은 요거가 될 건데 이게 X, 어, O인지를 한번 볼게요. 장교 중 대위 이상의 계급으로 현역에 복무한 경력이 있는 사람으로서 비상대비 업무 담당자로 임명할 당시에요. 임명. 시험 볼 당시가 아니고 전역 후 삼 년이 지난 사람은 비상대비 업무 담당자의 자격요건을 충족하지 못하죠. 삼 년이 지나버리면 안 되죠. 그래서 맞는 편이고요. 리을은 뭐가 틀렸나 볼게요. 비상대비 업무 담당자, 담당자 임명 대상 업체로 지정된 업체회장은 누구에게 추천을 요청해요? 바로 A에서 D로 가죠. 국무총리에게 바로 가는 거예요. 바로. 장이, 업체회장이 자원관리 주관기관장도 제끼고 행안부 장관도 제끼고 바로 국무총리에게 가는 개념이죠. 그래서 행안부 장관에게 요청하는 게 아니라 국무총리에게 바로 다이렉트로 요청을 합니다. 이게 아주 독특한 거고 실제는 이렇게 하는 경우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법에 있다 보니까 어, 독특한 표현이니까 문제가 자주 나오죠. 답은 기역 니을이 되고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비상대비 업무 담당자 어, 지정으로부터 임명, 그 다음에 비상대비 업무 담당자에 대한 지도, 심사, 그 다음에 교육까지 해서 초, 이게 서로 연계돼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셔야 되고요. 자격요건도 시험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다 이게 연계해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비교해서 지도심사 비교해서 확인평가는 기관과 단체에 대해서 하는 거고요. 지도심사는 비상대비 업무 담당자에 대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대상자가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걸 구별을 하셔야 되고요. 아까 문제 나왔던 것 중에 그밖 행정안부, 안, 아, 행안부 장관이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업체에 대해서, 중점관리 업체에 대해서 예, 국무총리가 정할 수가 있죠. 그래서 요 육 호 사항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요, 요 부분도 여기 공기 중 저는 제국, 공기 중 제국행, 제긴자방, 뭐 긴자방, 긴자방, 뭐 금식복, 행, 공기 중 제국행, 행이 나온 거예요. 여러분들 이 행을 꼼꼼히 안 보셨으면 아, 행안부 장관이 어, 인정한 것도 하는 건가? 이렇게 보실 수 있겠죠. 그래서 앞에 요 문제가 헷갈릴 수 있었던 문제가 될 수도 있죠. 여기 이렇게 주의, 행안부 장관이 비상대비 사태를 대비를 필요하다고 인정한 중점관리업체, 요게 공기중 제국행의 행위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 요, 요 부분을 꼼꼼히 공부 안 하신 분은 헷갈릴 수 있었던 영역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임명하는 의무 편성기관과 그 다음에 그거에 따라서 지도하는 부분, 심사하는 부분, 또 교육은 어떻게 하는지, 어떤 대상으로 하는지 다 연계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어, 이 표를 보시면서 잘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중점관리 대상 자원의 지정과 관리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럼 어떻게 표시한다? 옳지 않은 것. 근데 여기 보시면 니은 디귿이니까 니은 디귿, 니은 디귿 많죠? 기역 니을, 기역 니을인 거 없죠? 그러면 통상 니은 디귿은 다 X일 가능성이 높겠죠? 그렇죠? 그러면 기역이, 기역을 한번 보면 답이 좀 구별이 될 거고, 기역이나 니을 중에 하나 보면 답이 구별이 될 거예요. 봅시다. 자원관리 주관기관장은 중점관리 대상 업체의 장에 대하여 비상대비 업무 수행에 필요한 범위의 부담 능력을 고려하여 기술 인력의 양성과 기술의 개발 등을 하게 할 수 있다. 예, 우리 자원관리 주관기관장이 업체의 장에게는 기술 개발까지 시킬 수 있죠. 그 시제품도 포함되는 거고요. 기술력도 되고요. 그렇지만 어, 물자의 소유자에게는 어떻게 해요? 기술 개발까지는 안 시, 못하게 하죠. 예. 기술 개발까지는 안 하지만 기술력은 양성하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요거는 맞는 표현이죠. 그러면 기역이 답이 아니죠.
그러면 리을이냐 아니냐만 이제 확인하면 되겠죠. 자원관리 주관장이 중점관리 업체를 지정하였을 때는 그 업체장에게 지정된 사실과 그에 따른 임무를 고지서를 송달해야죠. 예. 너 지정했으니까 임무고지서를 문서로서 송, 송달해야 됩니다. 송달. 이 송달하는 방법은 세 가지 방법이 새로 변경이 됐죠. 직접 전달하는 방법, 우편으로 하는 방법, 승인을 받았을 때는 뭐, 예, 전자 문서로 보낼 수도 있죠. 전자우편으로. 그래서 이런 세 가지 일반적인 방법으로 다 통일됐다는 걸 잘 보시고요. 그러면 이게 맞는 표현이니까 리을이 아니다 라고 하면 답은 뭐예요? 니은 디귿인데 니은 디귿이 어디가 틀렸는지 한번 볼게요. 중점 관리해야 할 물자를 지정하는 경우 물자의 소관이 분명하지 않으면 누가 지정해요? 예, 국무총리가 야, 니, 니가 해 이렇게 결정해 주죠. 예, 행안부 장관이 하는 게 아니고요. 비상대비 업무를 수행하는 시도지사, 예, 시, 시도지사죠. 시도지사는 매년 점검 계획을 세워서 중점관리 대상 자원에 대해서 점검을 해야죠. 근데 잘, 이게 잘 안 되는 부분도 있어요, 요즘에. 어, 코로나 때문에. 매년 해야 됩니다. 매년. 그래서 틀렸다. 답은 이 번이다.